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분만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자연분만은 과연 어떤 건가? 이거에 제왕절개랑 대비를 했을 때 장점은 무엇이고, 세간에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이런 사람들이 믿고 그게 옳다고 생각하는 점들이 정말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자연분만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제왕절개에 비해서 자연분만은 일단은 상처가 작아요. 제왕절개를 하시게 되면 배에 이렇게 길게 상처가 이렇게 이만한 게 생기죠. 그래서 지렁이가 한 마리 기어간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요게 생기는 게 있을 거고, 아무래도 눈에 더 잘 보이는 데잖아요. 근데 자연분만은 이런 상처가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내 몸에 겉으로 표시나는 상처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피부만 여는 게 아니죠. 이 안에가 다 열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복벽도 7층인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피부층, 피하 지방층, 또 근막층, 근육 이제 사이에 또 열어서 그 복막을 열고 이래서 자궁 그 바깥층에 얇은 막부터 시작해서 자궁 근육층 절개해서 그거를 이렇게 다 열어서 <laughs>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다 파헤쳐서 아기를 낳고 그걸 다 꼬매놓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통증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그죠? 그런데 자연분만은요, 이게 길이 원래 있어요. 그죠? 그 자궁이 있고 질이 있고 질 입구 이쪽으로 이제 아이가 생겨 있는 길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회음부가 찢어지거나 이런 것들은 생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를 다 내가 열고 새로 꼬매서 이렇게 이제 만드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자연스러운 과정인 거죠. 자연스러운 과정이고 길은 다 이미 생성이 되어 있고 이게 이제 열리는 거, 이거가 이제 관건인 거고, 낳으면서 얼마나 손상을 시키지 않고 나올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잘 진행이 됐을 때, 특별한 문제 없이 잘 되었을 때는 통증은 훨씬 적어요. 앉아 있을 때 약간 불편하긴 하겠죠. 그렇지만 통증은 훨씬 적을 수 있고 회복이 빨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왕절개 하셨을 때 한 3일 정도를 보고 퇴원을 시켜요. 3일에서 길게 보면 5일 정도 더 보고 퇴원을 시키는데, 그 자연분만은요, 다음날 퇴원이에요. 더 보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회복이 빠르다, 이게 굉장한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게 자궁에서 생겨있는 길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제왕절개를 하면서 열고 들어갔을 때 생기는 문제점, 복강 안에 뭐 유착이 생긴다든지 뭐 출혈이 생겨서 배 안에 고인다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제왕절개에 비해서는 좀 적을 수 있죠. 그리고 자연분만에 대해서 다들 좀 자연분만이 더 자연스럽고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자연분만을 해주면 아기한테 가장 좋은 것이고, 제왕절개를 하게 되면 엄마가 뭔가 아이한테 해줄 걸 못 해준 것 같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연분만은 제왕절개에 비해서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분만 방식에 따라서 이제 다 상황에 따라서 결정하는 게 다르겠지만, 자연분만도 이게 진행되는 과정이요. 자궁이 이렇게 수축을 해서 아기를 짜내는 거거든요. 아기가 스스로의 의지로 내려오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궁이 얘를 짜내서 밖으로 이제 밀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걸 짜는 과정에서 아기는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약한 아기들이나 질병이 있는 아이들이나 자꾸 심박수가 떨어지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이런 스트레스 상황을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왕절개를 하는 게 맞는 거고요. 근데 자연분만 할 수 있는 이런 뗀뗀한 애들은 <laughs> 이 과정을 거쳐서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애기한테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더 좋지 않다라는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이기고 태어나는 애들이 더 뗀뗀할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하고요. 그런데 이거는 약간 문제가 없는 아이들을 자연분만 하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그냥 생각의 오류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질 안을 통과하면서 아이들이 뭐 유산균 샤워를 한다. 그래서 면역력이 더 좋아지고 아토피가 안 생기고 뭐 훨씬 더 건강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안 그래요. 질 안에는 유산균만 있는 게 아니죠. 각종 병원균도 있어요. 상재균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통과해서 나오는 게 아이한테 뭐 엄마가 특별한 질병이 있지 않은 이상, 자연분만을 할 수 없는 이런 특정한 상황이 있지 않은 이상은 아이가 통과해서 나오는 거 무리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게 뭐 유산균만 있어서 애기한테 더 안전하고 더 좋고 이렇지는 않아요. 이 과정에서 뭐 혈액에 노출이 된다든지 애기가 이제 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문제될 수 있는 질병, 예를 들어서 에이즈 같은 경우는 자연분만 하지 않아요. 다 제왕절개로 분만을 시키거든요. 엄마의 혈액과 직접적인 접촉을 될 수 있으면 적게 만드는 거, 그렇게 하려고 에이즈 환자는 제왕절개를 했어요. 어쨌든 뭐 자연분만이 그래서 뭐 그걸 하고 나오면 아토피가 적다 그러는데, 저는 이제 제왕절개로 아이 둘을 낳았잖아요. 쌍둥이를 낳았잖아요. 그런데 하나는 아토피가 있고요. 하나는 없어요. 그리고 저희 이제 동료 의사분도 아이를 3명을 낳았는데 자연분만으로 낳았단 말이에요. 자연분만으로 낳았는데 그래도 아토피 있는 아이가 있고 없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아토피는 제왕절개냐 자연분만이냐 이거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아니고 본인이 타고나는 어떤 형질도 있는 거고 환경적인 부분도 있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분만 방법만으로 결정된다고 보시기는 힘들어요. 또 자연분만의 한 가지 장점을 꼽자면 제왕절개에 비해서 출혈이 훨씬 적어요. 제왕절개는 이 모든 거를 칼로 열고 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출혈을 최소화한다고 하더라도 자궁을 열 때 이미 피가 엄청나요. 자궁은 어떤 조직이냐면 아기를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굉장히 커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혈류 공급을 엄청나게 받고 있는 그런 조직이에요. 이거를 열고 들어가면 피가 정말 콸콸콸콸 나요. 그런데 자연분만 같은 경우는 이제 진행이 잘 되어서 자궁이 수축을 잘 해준다. 그러면 출혈이 제왕절개만큼 많지는 않죠. 그래서 그런 거에 이제 장점은 있어요. 상처도 적게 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회음부에 질 입구랑 항문 사이가 보통 찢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회음 절개를 넣기도 하는데 이게 찢어지지 않고 그냥 분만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상처 하나도 없는 거죠. 너무너무 안 아프고 편한 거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회복이 좋으실 수 있다. 요거는 장점이고요. 자연분만의 단점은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개인적인 그런 시선에서의 단점은 진통이 예측할 수 없다는 게 너무 큰 단점이었어요. 저는 내가 어떻게 예측할 수 없는 거, 계획할 수 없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제왕절개를 한다 이랬으면 어떤 날을 정해놓고 이날 그냥 수술하면 이때 아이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자연분만을 하게 되면 언제 진통이 올지 모르는 거고, 진통이 오고 나서도 언제 분만이 될지 알 수가 없고, 통증이 생기는 것도 뭐 어떤 식으로 생겨서 언제쯤 이제 분만이 될지, 통증이 심할지 아닐지 이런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좀 참을 만한 통증이 있다가 병원 오셔서 무통 맞고 그냥 무던하게 출산을 하기도 하시는데 너무 늦어서 무통을 못 한다든지 아니면 그 진행이 되지 않아서 무통을 할 수가 없다든지 이런 상황이 생겨버리면 그 통증을 정말 아프거든요. 산통이 정말 아파요. 너무너무 아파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될지도 모른 채, 무통이 가능할지 아닐지도 모른 채 이거를 견뎌야 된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됐었고요. 이것 때문에 저는 자연분만 하지 않겠다 생각을 했는 게 있고요. 또 단점 중에 하나는 이게 우리가 상처가 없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밑에 있고 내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이게 뭐 큰 상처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여기에 상처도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질이랑 가장 가까운 부분이 뭐예요? 앞쪽으로는 그 몸 안으로는 방광이 있고요. 방광이랑 요도가 이제 질 앞에 지나가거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직장 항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기를 낳다가 문제가 생기면요, 질벽을 끌고 나오면 질은 그냥 봉합을 하면 돼요. 좀 찢어져도 그런 봉합이 가능한데 이게 바깥쪽으로 찢어지면서 항문 쪽까지 찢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항문이 나가요. 항문 근육이 나가요. 나간다는 게 이게 파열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분만을 하면서 저는 정말 항문 근육을 찾아서 다시 이제 연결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뭐 그런 쪽으로 파열을 안 시키고 나온다 그러더라도 좁은 질을 아기가 이제 밀고 내려와서 이제 지나서 나오는 거잖아요. 이랬을 때 이 조직 전체를 늘어나게 만드는 거죠. 우리가 풍선을 불었다가 풍선 바람이 빠지면 이게 처음에 불지 않았을 때 그런 단단함이 있지는 않잖아요. 출산이라는 게 그런 과정이에요. 아무래도 조직들이 한번 늘어나고 나면 부드러워지고 처지게 되고 쉽게 늘어나게 되고 이런 문제들이 생겨요. 그래서 자연분만 하신 분들이 출산 후에도 요실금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질벽이 느슨해지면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좀 좋아졌다가도 나이가 들면 요실금이 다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자연분만 하신 분들은 요실금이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아기가 이 질을 통과해서 내려오는 과정이 뭐 아까 유산균 샤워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지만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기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아프고 아기도 정말 죽을 고생을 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나도 아프지만 아기도 너무 아파요. 아기가 두개골이 있잖아요. 두개골이 아기는 이게 완전히 붙은 상황이 아니에요. 약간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아기가 이제 골반 안으로 끼어져서 나올 때 두개골이 요렇게 있다 치면은 요렇게 있는 두개골이 이렇게 겹쳐져요. 그래서 머리를 작게 만들어서 얘는 나오는 거예요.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아기도 너무 아픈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이기고 나오는 거고, 분만하는 과정에서 그 머리뿐만이 아니고 뭐 어깨도 나와야 되고 몸통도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 과정도 이제 좁은 공간을 통과하면서는 아이에게 좀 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더 좋은 거를 선택하라, 뭐 안전한 거를 선택하라 한다면은 제왕절개가 저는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기가 충분히 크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다 그랬을 때는 뭐 제왕절개로 아이를 분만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왕절개 추천을 드렸던 거고, 제왕절개만 좋고 자연분만은 뭐 위험하다 안 좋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각각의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우리 내 아이에게 더 좋을 것 같은 거, 이거를 좀 현명하게 잘 판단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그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때까지 나를 봐오고 우리 아이를 봐온 의사가 권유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일반적으로는 좋아요. 그런데 내가 특별한 뭐 어떤 환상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게 있다, 내가 꼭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충분히 어필을 하셔서 의사와 잘 상의가 된 후에 이런 분만을 결정을 하시면 좋겠어요. 두 가지 방법 다 완벽하게 안전한 방법은 아니에요. 출산이라는 게 정말 아기도 목숨 걸고 나오는 거고요. 엄마도 목숨 걸고 낳는 거예요. 그래서 분만 중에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바이바이.